로망티스메 14인치 태블릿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대화면의 여유로움과 뛰어난 성능이 만난 로망티스메 14인치 태블릿 PC LTE 16GB 램을 소개합니다. 작은 화면으로 답답함을 느꼈던 순간은 이제 그만. 여러 앱을 동시에 켰을 때 느려지던 경험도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화질 영상이 끊기던 문제를 과감히 잊어버리세요. 14인치의 넉넉한 화면에서 멀티태스킹의 자유를 만끽하세요. 16GB 램 덕분에 여러 앱도 거침없이 실행할 수 있어 당신의 모든 작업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고화질 콘텐츠를 끊김없이 감상하며 몰입감을 한층 높여보세요. 로망티스메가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혁신적으로 바꿔드립니다. 지금 바로 로망티스메와 함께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게임과 학습에 완벽한 동반자를 찾고 계신가요? 로망티스메 태블릿 PC 5G Pad Pro가 그 해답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할 때마다 태블릿이 느려져서 답답했던 경험, 인강을 들으며 다른 작업을 동시에 하기 어려웠던 경험, 그리고 매번 액세서리 찾느라 시간 낭비했던 경험은 이제 끝입니다. 로망티스메 태블릿은 12GB 램과 octa-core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멀티태스킹의 효율성을 직접 느껴보세요. 또한 펜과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바로 활용 가능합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로망티스메 태블릿 PC 5G Pad Pro로 스마트한 선택을 하세요. 이동 중에 인터넷 연결이 끊겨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또는 중요한 순간에 기기가 버벅거려서 마음 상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테클라스트 T40 Pro LTE 태블릿 PC가 그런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8GB 램과 octa-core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고사양 앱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동 중에도 와이파이와 cellular 연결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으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여러 기기를 가지고 다니는 번거로움을 덜고 이 손에 쏙 들어오는 하나의 기기로 효율적인 생활을 즐기세요. 스마트한 라이프는 바로 지금 테클라스트 T40 Pro LTE와 함께 시작해보세요.